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롤하이는요 185회차 롤하이고요. 자, 2월 13일부터 2월 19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어요. 자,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으로 설명되어 있는 링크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피타고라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피타고라스. 자, 사이온, 메카 사이온 범퍼카 간다. 궁극기. 자, 뭐야? 어? 급발진. 이거는 약간 버그인가? 아니면 뭐 약간 스킬인가? 아, 버그인 것 같은데. 벽이랑 부딪히면서 뭔가 약간 이상한 버그가 일어난 것 같아, 내 생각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우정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우정. 자, 칼바람이네요. 자, 제이스 들어가서, 아, 늪이 있어. 자, 오, 나이스. 잘 잡아줬고. 어? <laughs> 아! 아! <laughs> 아, 예. 아, 이 친구들 의리가 상당하네. 아주 돈독해 보여. 찐친이야, 친친. 어? 아, 이거 하다 보면 자주 당해, 이거. 집어삼키고 우물에다 뱉어버리기. <laughs> 티모 따봉까지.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메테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메테오. 자, 메테오 18레벨 칼바람. 완전 후반이네. 아웃솔인 것 같은데, 메테오면. 요즘 대세챔 아웃솔 강화 궁극기 내려와요. 빵! 와, 이게 아웃솔이지. 지 그냥 바로 pentakill. 와, 요즘 아웃솔 너무 사기야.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무지개 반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무지개 반사. 자,
이제야 너한테
상대편 장로 먹었네.
난 깊숙한 곳에 잠들어 있던.
어? 아! 아, 이거 그 애니 반사 데미지인 것 같은데. 아, 장로 먹은 다음에, 아, 요즘에 애니가 그 쉴드에 반사 데미지가 하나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애니가 트랩을 밟았네, 보니까.
저기 트랩을 밟아가지고 쉴드로 2명 죽이기. 루덴까지 터지면서.
더블 킬.
야, 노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엉겹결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세트 유저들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세트 유저들의 꿈. 자, 협곡에서 드래곤 한타네요. 완전 5대5. 자, 아웃솔 꽝! 양념 좀 해놓고. 세트 어딨어? 세트 빨리 와. 왔다 왔다. 양념 다 해놨어. 꽝! 빵! <laughs> 야, 각을 잘 봤네. 같은 팀원들의 그 세트가 오기 전까지 버텨준 것도 너무 좋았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주워먹기 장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줍기 장인. 죽기 장인 아니고요, 줍기 장인이에요. 아, 탈론 너무 세고. 빵! 빵! <laughs> 바론스틸.
파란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2차에다가 죽기 전에 궁극기 뿌려놨는데 그게 바론 스틸을 했어요. 아, 이런 경우 충분히 있을 수 있어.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무팡맨 로켓 배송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아무무 no skin 아무무. 스킨 좀 껴주지. 아무무 너무 초라해 보인다. 어! 어! <laughs> 아, 아무무 배달 대박인데? 와, 아이 트리스타나가 아무무 배달을 아주 신속 정확한 곳으로 그냥 5인궁 각으로 정확하게 배달해줬네요. 와, 진짜 어쩜 이렇게 이쁘게, 너무 이쁘게 배달해줬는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건 못 참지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이건 못 참지. 자, 가렌이네. 가렌 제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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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격! <laughs> 아, 이건 못 참지. 아, 이건 좀 못 참을 것 같긴 하다, 야. 아, 가렌이니까 가능한 설계입니다, 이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이쯤 되면 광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이쯤 되면 광대. 자, 리산드라 대 카타리나. 자, 막타 한방 궁극기 자르반 데마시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데마시아를 그냥 집짓기 용도로 그냥. 여기는 그래도 아, 데미지가 너무 딸린다. 근데 귀창! <laughs> 아니, 광대챔이야. 아니, 뭐야. 아, 에어본을 왜 이렇게 세게 당해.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슬라이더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슬라이더. 자, 요네죠? 자, 요네가 각 좋아. 궁극기. 세트가 너무 제대로 들어왔다. 아이고. 요네가 그래도 세요, 요네가. 자, <laughs> Wanted shot. 와, 슬라이더로 그냥. 야, 이거 요네가 이제 죽은 상태로 케이틀린 궁 맞으면서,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케이틀린 궁을 잘 보시면은 슈. <laughs> 아니, 앨리스 너무 억울한데? 와, 이건 진짜 앨리스 너무 억울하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발리신의 미친 당구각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발리신. 리신. 자, 샤코 분신이죠, 저거? 들어가서. 자, 와! 이야, 뭐야? 아니, 이걸 당구각을 봤다고? 와, 이걸 당구각을 보는 거는 이게 토스각도 아니고. 여기서 이제 샤코 저 분신에 깨트리면 안 되거든. 음파가 닿기 전에. <laughs> 기가 막히네요, 이거. 아, 리신 야스오 좋아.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아주 겉멋도 없고 아주 알찬 플레이였어요. 보통 리신은 겉멋으로 많이 오는데 영상이 아주 엑기스만 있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자, 이제 투표 가겠습니다. 투표. 자, 이번 주 4등 영상이었어요. 찐친들의 우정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일부러 탐켄치는 싸워주지도 않네. 이거 하려고. 그래서 집어삼키고 우물 가서 뱉고 튀기. 살았다! 아, 안되죠. 애니비아 남아있었어요. 아, 아주 찐친이었습니다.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쯤 되면 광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여기서 이제 기창 궁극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그냥 벽만 세웠어요. 저런 거는 이제 뭐 너무 흔하니까. 근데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자, 여기서는 데마시아 그래도 제대로 가뒀거든. 자, 여기서 이제 기창을 에어번을 본인이 당하기. 그리고 또 되게 높게 에어번 당합니다. 자, 이번 주 2등 영상입니다. 자발리신의 미친 당구각이었어요. 자, 이거는 진짜 이각을 봤다고? 이 소리가 안 날 수가 없어. 이각을 봤다고? <laughs> 와, 이각을 어떻게 봤지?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주 깔끔해요. 자, 이번 주 1등 영상입니다. 이건 못 참지였어요. 가붕이도 알아요. 이거 낚시인 거. 낚시인 거 아는데 이거는 못 참지. <laughs> 이거는 도저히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바로 돌격. 아, 이렇게 사망. 낚시인 걸 알면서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각이었어. 아, 참. 자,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로라이로 돌아올게요. 유바!